복음전도의 사명감 고취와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모데후서 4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근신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조금 전에 읽은 그 말씀 중에 사도 바울과 디모데가 등장하는데요. 부모 형제나 또 일가 친척을 떠나서 외롭게 복음 전도에 일평생을 바쳐온 사도 바울이 죽음의 위기를 느끼면서 바울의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마지막 보낸 편지에서 전도의 명령을 엄히 내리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혈육처럼 사랑하고 아꼈습니다. 그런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전도에 힘쓰라. 다시 말해서 유언과 같은 명령을 하고 있는데, 내세의 소망과 또 면류관을 확신하고 있는 사도 바울로서는 그의 사랑하는 아들이었던 디모데에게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신앙 안에서 가장 소중하고 가장 값진 일은 전도다라는 사실을 강조 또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이 명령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내린 명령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 개개인에게 직접 내리시는 긴급 명령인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